안녕. 콘서트 날 뭐 입을지 알려주세요. 흰색 입어요, 흰색. 흰색에 초록 색깔 머리핀. 나는 지금 콘서트 연습 끝났고 이제 네, 운전 중이에요. <clears throat> 오랜만이야, 다들. 흰색이면 돼요. 이제 어쨌든 상추핀이라는 그 대단한 액세서리를 하니까 상추핀이면 될 것 같고, 일단 내 상추핀이 생각보다 크다라는 그 얘기를 들어가지고 우리 직원분한테 상추핀 괜찮아? 조금 앞쪽에다가 해야 되겠다. 생각보다 엄청 크다네. MD 모자 사려면 상추핀을 못 꽂겠는데? 아이, 그날은 MD 모자 안 써야지. 그 모자 챙 때문에 보기 불편해. 저 운전하고 있어요. 요즘에 아니요, 요즘 그 1일 1식 아직도 해? 라고 했는데, 저 요즘에 일단 지금 목표 체중까지 내려와가지고 지금 뭐 1일 1식 다시 하죠. 원래는 하루에 닭가슴살 4개 먹고 방울토마토만 먹었어요. 가끔 샐러드? 근데 그러고 나니까 그 목 안에도 살이 빠져가지고 노래하는 그 세팅값이 조금 달라져서 지금 걱정돼요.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일단 뭐든지 내가 IMB100을 만들고 나서 어쨌든 내 의견이 1순위적으로 반영이 되다 보니까 이게 내가 업무를 봐야 하는 범위가 너무 많이 늘어서 조금 힘에 부치기는 하는데 그래도 재밌게 하고 있고 또 이러면서 배워나가는 거니까. 근데 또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니 뭔가 생각이 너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살 빠진 게 얼마나 빠졌냐면 과자 파티 할 때보다도 한 지금 4kg, 5kg 빠졌어요. 네, 조금. 근데 지금 노래랑 춤추는 체력이 너무 안 돼서 <clears throat> 하루에 그래도 한 끼 정도는 먹고 있어요. 많이 빠졌죠. 맞아요. 뭔가 우리 에리들이 진짜 오래 기다렸잖아요. 내가 너무 기다리게 한 것도 있고 좀 상황적으로 너무 오래 기다리게 만들어서 이번에 콘서트는 좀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하고 있어요. 뭐가 살쪄 그만 빼라 했는데 살 빠지면 우리 에리들이 분명히 좋아해. 나는 그걸 알지. 우리 에리들을 내가 너무 잘 알지. <clears throat> 2만 명이 청취 중이래요. 대박. 드레스 코드 상추핀 확정인데 옷은 하얀색이 가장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얀색을 입어야 해요. 그 이유가 있어요. VCR에 무언가 있습니다.
하얀색을 입어야 돼요. 지금 레슨 다녀오는 길이 아니요. 저 이제 레슨 가요. 지금 콘서트 안무 연습이 지금 끝났고 이제 보컬 레슨 받으러 가고 있어요. 상추핀 너무 커요? 어떡하지? 좀 잘라와야 되나? 이게 내가 결정해야 할 상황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사실 이게 정신적으로 뭔가 좀 되게 여러 갈래의 곳을 지금 신경을 쓰고 있어야 돼가지고 너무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우리 애리들이 콘서트 왔을 때 진짜 좋아했으면 좋겠다. 힘들어도 재밌게 하는 것 같아서 다행이다. 맞아요. 네, 방울토마토랑 닭가슴살만 먹었어요. 계속. 그래서 우리 직원들도 <clears throat> 상추핀 너무 커서 조금 걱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감기 걸린 것 같은데 목 괜찮아? 했는데 요즘에 어쨌든 콘서트 연습 계속하고 식단을 너무 해서 그런가 좀 목이 금방금방 쉬는 것 같아요. 콘서트 연습하면서 노래를 계속 부르니까 사실. 백현아 이러다 복근 공개하면 나 죽어 안 된다. 다행이네요. 죽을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사운드 쉬고 과제 때는 시키는 거 다 해줄 거야 했는데 제발 너무 힘든 건 좀 알아서 우리 애리들이 좀 자체 검열 좀 해줘요. <clears throat> 검열 좀 해줘요. 알바 중인데 놓칠 수 없는 백현이 스페. 아니 알바 중인데 어떻게 듣지? 한쪽 에어팟 꽂고 듣는 건가? 갑자기 궁금하네.
우리만 배터지 하면 안 돼. 너도 배터지 하자. 저는 아마 콘서트 투어가 끝날 때까지는 좀 이런 삶을 살지 않을까요? 그래도 진짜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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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달라 기다려달라 했는데 그 정도의 각오는 하고 해야죠. 백현아, 이번에도 같이 노래 부르는 거 있어? 있는데 이번에 그 응원법이 추가가 될 거예요. 아마 2개 정도? 그래서 우리 애리들이 좀 같이 불러줘야 하고 빈 공간을 메꿔줘야 하는 걸 해야 돼요. 백현아, 그럼 우리들도 다이어트 할게. 같이 힘들자. 안 할 거잖아. MD 디자인도 참여했어? 했는데 사실상 거의 제가 저를 다 거쳐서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 벌써 다음 주인가? 와, 진짜 시간 빠르다. 시간이 진짜 없었어. 그거 알아요? 식단을 하게 되면 2주? 딱 2주 정도 식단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2주째부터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사라져요. 그리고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면은 솔직히 과식 폭식하고 싶잖아요. 나만 그런가? 전 약간 그런 편인데, 그럴 때 나는 항상 뭘 했냐면 인터넷에 내가 먹고 싶은 거, 만약에 피자를 먹고 싶다, 그럼 한 조각 칼로리 이런 거 봐요. 그러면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아주 싹 사라져. 그냥. 제 하루가 길죠? 맞아요. 하루가 되게 길어요.
어제는 촬영도 했고. 우리 진짜 벌써 다음 주면 온다. 진짜 대박이다. 이제부터 투어가 시작이에요. 스테비아 방울토마토? 근데 스테비아 방울토마토 못 먹겠더라고요. 이게 너무 다니까 이렇게 달고 맛있는 건데 먹어도 되나? 싶어서 그냥 일반 방울토마토 먹었어요. 저 이제 토마토 못 먹겠어. 근데 몸 상하잖아. 그래도 너무 극단적으로 하지 마. 했는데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내가 그러니까 왜 시간이 없어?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진짜, 진짜, 진짜 시간이 없었어. 생각해야 할 게 진짜 현실적으로 한 5배 정도 많아진 것 같아요. 칼로리 보고 식욕이 이기면 제가 이기면 식욕이 더 강한 건가요? 그랬는데, 에이, 그래 뭐 다이어트 안 해도 괜찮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왜?
백현아, 내일부터 다이어트다. 맨날 다 내일부터 다이어트. 나도 맨날 내일부터 다이어트. 내일은 진짜 다이어트. 그 다이어트 진짜. 아니, 맛있는 거 먹으면은 왜 살이 찌는 거야? 나는 그거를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맛있는 거 먹는데 살이 자동으로 빠지면 안 되나? 맛있는 거 먹으면 다이어트 되고 맛없는 거 먹으면 살찌는 그런 체질이고 싶다. 아, 그리고 콘서트 연습하니까 살이 진짜 빨리빨리 빠지더라고요. 쭉쭉. 빨리 콘서트에서 멋있는 무대 보여주고 멘트 타임에 우리 에리들이랑 얘기하고 싶다. 버블이 없으니까 조금 허전하더라. 뭔가 그렇더라. 어쨌든 내 패턴이 버블로 막 얘기하다가 트위터에서 우리 에리들이 뭐라고 하나 보다가 내가 재밌으면은 트위터 답글 달기로 막 이렇게 놀았는데 오늘 오랜만에 트위터에다가 글 남기니까 뭔가 되게 뭔가 낯설다 그래야 되나? 그렇더라고요. 브링그린이 들어왔네. 우와 라고 해주셨어요. <laughs> 브링그린 안녕. 알로뱅크도 왔대요. 안녕.
근데 요즘에 유일하게 내가 운전하는 시간이 쉬는 시간이라서 너무 좋아. 그냥 이렇게 이동할 때나 미팅 끝나고 연습할 때 내가 이동하고 이렇게 혼자 운전하고 정말 많은 생각들을 하는데 오늘은 그래도 이 스페이스를 하는 덕분에 조금 생각을 멈출 수 있다. 근데 단점이 참 걱정이 너무 많아요. 내가. 근데 내 단점이야. 걱정도 많고 내 자신한테 너무 관대해지지 못하는 것 같아요. 내 자신, 내 스스로가 나를 만나서 얼마나 힘이 들까 싶어요. 언제쯤 나는 나한테 만족을 할까요? 좋아. 만족하고 싶다. 맞아, 나는 <clears throat> 무대에 올라가면 진짜 잘할 거예요. 잘할 건데 그 무대에 올라가기 전까지가 너무 나한테 매타작을 해가지고 내 스스로를 너무 지치게 해요.
언제나 뭔가를 준비하고 뭔가가 나올 때 아, 이 정도면 됐다 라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서 노력이 부족한 걸까요? 그렇겠지. 더 할 때 더 열심히 하고 더 완벽하게 하면 아, 이 정도면 뭐 라는 생각을 하려나? 운전하면서 신호 걸릴 때마다 에리드 글 읽어주며 소통하는 거 왜 이렇게 좋아? 어떻게 알았지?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 나도 딱 백현이 같은 스타일인데 어쩔 수 없더라. 난 주변에서 아무리 칭찬해줘도 내가 마음에 들어야 만족하더라고. 맞아요. 내가 이래요. 사실 그러니까 나에 대한 뭔가 우리 직원분들이라던가 그냥 많은 분들이 막 저한테 칭찬을 해주는데 나는 그런 것 같아. 그 칭찬을 들으면 들을수록 내가 그 칭찬해준 사람을 실망시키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 그 때문에 더 내가 약간 더 채찍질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칭찬? 그 칭찬이 진짜일까? 라는 생각을 좀 항상 하는 것 같아요. 나는 저 말이 진짜일까? 에이, 나보다 잘하는 사람도 많고 그런데 아무튼 그래요. 나는 엄청 잘하는 사람이 아니야. 더 잘해야 돼요. 더. 재밌다. 오랜만에 스페이스 켜서 이런저런 얘기하니까 뭔가 위로받는 느낌이 드네. 이따가 레슨 끝나고도 해야겠다.
매주 보다가 조금 안 보니까 너무 힘든 거 있지? 그죠? 나도 제대하고 1년이 지났었지만 그때 시간보다 우리가 만나고 과자 파티 때 만나고 안 만났던 그 한 달이 더 길게 느껴지더라. 마음을 좀 강하게 먹어야 돼요, 원래. 나는 이제 레슨 도착했어요. 응. 다녀올게. 물 챙기고 또 뭐 챙겨야 되지? 자동차 키랑. 응.
레슨 끝날 동안 애리들 자고 있어도 좋고 나 기다려서 이따가 다시 킬 테니까 이따가 또 얘기해요 우리. 재밌게. <laughs> 갔다 올게요. 금방 갔다 올게요. 아, 금방은 솔직히 약속 못해. 일단 갔다 올게요. 안녕. 재밌게 놀고 있어. 바이바이.